증산 상제님께서 동방 땅에 진주 강문을 택해오심은 인류 구원의 깊은 뜻을 나타내심이라. 강씨는 인류의 시원성이니 상고시대 동방 배달의 신농씨로부터 시작하니라. 신농의 아버지 소전씨가 군병 감독의 명을 받고 강수에 살았으니 신농이 그곳에서 태어나 성장하여 성을 강씨로 하니라. 신농의 후손 강태공은 동방신교의 일맥을 한족에 전수하고 병법과 정치로서 천하만세의 은혜를 베푸니라. 진주 강씨의 도시조는 고구려의 병마도원수 이식으로 용맹이 출중하고 지략이 뛰어난 희세의 명장이라. 수나라 문제의 30만 대군을 격파하고 그 아들 양제의 침입에 맞서 을지문덕을 휘하로 하여 수의 100만 대군을 물리쳐 나라를 구하였나니, 문중대대로 기골이 장대하고 기상이 의로워 많은 무관을 내었으며 조상 제사 전에는 이래 동안 술 담배를 금하고 목욕 재개하여 지극한 정성으로 선령을 모시는 소문난 효자 집안이라. 부친께서 그 백부 두중에게 출계하심으로써 상제님은 13대조 좌랑공 부의 종손이 되시니라.